자, 더블린 에어포트 주희 씨가 나왔으니까 정확하게 환영을 해드려야 되는데 사실 꽤 있네요. 오늘 인천공항과는 좀 비교되네요. 아, 지금 주희 씨랑 햄버거 먹다가 음, 코크 가는 버스, 고버스 저희가 예약했거든요. 네, 고버스 어디서 타는지 아직 한 시간 정도 버스 시간이 남았어요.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 지금 여기는 더블린 공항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자꾸 날씨 얘기하는 게 아, 깜짝 놀라지 마세요. 아, 하늘만 봐도 막 힐링이 되는 그런 날씨다 오늘. 와, 날씨가 기가 막혀요. 야, 더블린 공항. 아, 지금 우리 저기 제이 학생께서 <laughs> 지금 도착을 하셨습니다. 지금 도착했는데 아, 날씨가 너무 좋아. 지금 제가 지금 여기 어, 지금 날씨가 살짝 쌀쌀하긴 하죠, 그죠? 너무 좋죠. 지금 네, 지금 차가 위에 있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여기가 지금 터미널 원에 고, 저 코크 가는 고버스, 예, 이 버스예요. 지금 아직 한 시간 정도 시간이 남아서, 아, 구름 봐라. 그냥 힐링이네. 여기는 이제 고레이 가는 버스가 있고, 이쪽에는 리머릭 가는 버스가 있고요. 우리는 조금 있다가 여기서 코크로 갑니다. 아마 시티센터 들렸다가 바로 가나? 네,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버스 크기가 좀 작은 거 봐서 여기서 바로 코크로 갈 것 같기도 해요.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뭐 저쪽에 시티링크 고레이도 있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일반 버스, 일반 버스 타셔도 저 십육 번 보이시죠? 시티, 시티센터 발음 또 안 돼. 시티센터 갑니다. 이쪽에 이제 터미널 원, 예, departure, 어, arrival 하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제그예요. 지금 주희 씨랑 우리 주희 학생 여기 뒤에 얼굴, 아, 여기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얼굴 많이 나오는 거 안 좋아해서. 지금 여기 이제 코크 가려고 여기 지금 더블린 공항 터미널 원, 예, 저희 그 코크, 예, 여기 어디야? 정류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거기 지금 와 있어요. 오늘 지금 저 제 뒤로 날씨 보이나요? 와, 날씨가 구름이 막 손에 잡힐 것 같아. 어디냐? 얌, 얌. 와, 정말 이쁘네. 아, 이런 날 좀 골프도 한 게임 치고 그래야 되는데. <laughs> 또 코크 가서 또 신나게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한 이십 분 정도 있으면 이제 버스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